최근 박지현의 팬들은 그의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 금요일은 밤이 좋아의 첫 방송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는 29일 첫 방송을 앞두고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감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특히 박지현이 출연하는 이 방송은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시청자들까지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TV조선은 26일 프로그램의 새로운 포스터를 공개하며 예고 없이 팬들의 관심을 집중시켰습니다. 금요일은 밤이 좋아는 트로트와 예능이 결합된 새로운 형태의 프로그램으로 박지현이 그 첫 방송에 출연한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이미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방송은 두 부분으로 나뉘어 다채로운 음악과 신선한 포맷을 선보일 예정으로 프로그램의 첫 방송부터 높은 시청률을 기록할 것이라는 예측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이 프로그램에서 큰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이미 진행된 첫 녹화에서는 박지현과 다른 출연자들 간의 뛰어난 호흡이 현장을 압도하며 팬들과 제작진을 모두 매료시켰습니다. 특히 박지현이 즉석에서 보여준 댄스 퍼포먼스와 유머 넘치는 진행 능력은 프로그램의 흥미를 더하며 예능에서의 가능성을 여실히 증명했습니다. 박지현은 그만큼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서 이번 방송에 특별한 무대를 준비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려고 했습니다. 그가 준비한 피아노 연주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고 이 장면을 본 비하인드 스태프들은 SNS를 통해 그의 피아노 연주 사진을 공개하면서 팬들의 관심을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팬들은 박지현의 피아노 연주 모습을 보며 그는 정말 다재다능하다. 첫 방송이 너무 기대된다. 는 반응을 보였고 그가 등장하는 매 순간이 특별한 기억으로 남을 것임을 확신했습니다. 박지현은 첫 방송을 준비하면서 무대뿐만 아니라 방송 진행자 역할에서도 큰 성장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특히 금요일은 밤이 좋아 위 MC로서 박지현은 가수로서의 매력뿐만 아니라 진행자로서의 능력도 함께 발휘할 것입니다. 그는 프로그램 녹화에서 특유의 유쾌한 에너지와 유머로 현장을 휘어잡으며 다른 출연자들과 자연스러운 케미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그가 앞으로 예능에서 보여줄 잠재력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박지현이 이번 프로그램에서 만들어낼 역대급 순간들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금요일은 밤이 좋아의 첫 방송에서는 멤버들의 설레는 출근길도 깜짝 공개될 예정으로 팬들은 그들의 일상 속 모습까지 엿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에 대해 큰 기대감을 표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단순히 웃음을 선사하는 예능을 넘어 출연자들의 진정성과 음악적 열정, 그리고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특별한 장이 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또한 이 프로그램을 통해 새로운 도전에 나서며 그가 가진 끊임없는 열정과 도전 정신을 다시 한번 입증할 예정입니다.
그는 음악을 통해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 고 말하며 이번 방송에 대한 의지를 다졌습니다. 팬들은 그가 준비한 무대와 음악, 그리고 방송에서의 활약을 통해 그가 더욱 멀리 나아가게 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장르와 현대적인 예능을 결합하며 새로운 형태의 예능 문화를 만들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지현은 이를 통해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넓히고 예능 분야에서도 큰 발자취를 남기게 될 것입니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그의 새로운 모습을 기다리며 그가 앞으로 선보일 무대와 진행자로서의 능력에 더욱 큰 기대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금요일은 밤이 좋아는 트로트와 예능을 넘나드는 박지현의 가능성을 한껏 보여주는 무대가 될 것입니다. 그의 뛰어난 무대 능력과 예능에서의 매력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것이라 확신하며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트로트가 새로운 차원으로 진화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박지현은 첫 방송을 시작으로 더욱 많은 도전과 기회를 맞이하며 예능과 음악을 넘나드는 다채로운 모습을 팬들에게 선보일 준비를 마쳤습니다. 팬들은 그가 예능과 음악에서 동시에 빛날 수 있는 새로운 시대를 열 것이라고 믿고 있으며 금요일은 밤이 좋아가 그 시작이 될 것이라는 점에서 매우 흥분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미래가 더욱 밝고 그가 만들어갈 음악과 예능의 세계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커져가고 있습니다.